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그린리소스입니다. 그린리소스는 이제 반도체 및 디스플레이 특수 코팅 소재 기업이죠. 최근에 이제 무상증자 결정과 희소금속 및 초전도체 관련 사업이 또 한 번 부각이 되면서 주가가 좀 엄청나게 상승을 했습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 구월 사일인데 제가 오늘 정말 중요한 내용을 딱 한 가지만 전달을 해드리려고 영상을 준비를 했습니다. 지금 그린리소스가 초대형 호재가 나왔어요. 정말 강력한 대형 호재인데 이게 완벽하게 개별적인 이슈입니다. 제가 요 자료를 받았고 여러분들 못해도 다섯 배 이상은 수익을, 수익이 날 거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다섯 배요. 다섯 배 이상 폭등이 나올 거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제발 좀 수익을 봤으면 하는 그런 마음에, 제발 수익을 좀 봤으면 하는 마음에 자료를 무료로 공유를 드리려고 합니다. 자, 이 자료는 여기 보여드리는 제 개인 번호입니다. 공일공 이일구구 칠삼칠이 번 그린 문자를 남겨주세요. 해당 정보는 무료로 공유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그 주식에서 더 이상 이제 급등주 이런 거 쫓아가지 마시고요. 미리 나는 이런 정보를 좀 캐치해서 다섯 배 이상 수익을 좀 보고 싶다 이러신 분들 분명히 있을 거라고 좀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제가 제발이라는 좀 표현을 쓸게요. 여러분들 더 이상 어떠한 이런 정보 없이 모르고 투자하셔서 돈을 잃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이번에 정말 제발 여러분들 수익으로 좀 전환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제 마음이에요. 어, 정보는 공일공 이일구 칠삼칠이 그린 요렇게 문자 보내주시면 자료 제가 무료로 공유를 드릴 거고, 요거는 제가 이제 유튜브 영상에서는 공개하지 않는 조건으로 다 가져온 거예요. 그래서 어, 유튜브에서 공개드릴 수 없, 없는 점 미리 좀 양해를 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대신에 문자를 보내주시는 분들에게는 제가 확실히 자료는 꼭 공유를 드릴 거니까 자료 먼저 여러분들 꼭 확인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공일공 이일구구 칠삼칠이 번 그린 문자 보내주시면 해당 자료 무료로 공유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아주 큰 선물 하나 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이천이십오 년 대미를 장식할 대박 종목, 제가 세력이 매집하고 있다는 강력 증거를 확보해서 이 종목 공유드리려고 합니다. 올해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거 다 이룰 수 있다고 저 주대장이 자신있게 말씀드리고 싶고요. 저는 최소 열 배는 갈 거다 이렇게 자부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영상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올해 확실하게 돈이 되는 종목 딱 두 개를 준비했습니다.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거 다 이룰 수 있다고 저 주대장이 말씀드렸어요. 자, 그러면 어떤 종목인지 제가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에코프로 같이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오만 원에서 백오십만 원까지 정말 엄청난 상승을 했어요. 자, 그리고 코스모 신소재 사만 원이죠. 사만 원에서 이십사만 원까지 정말 엄청난 상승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천보 삼만 오천 원, 삼십육만 원까지 정말 엄청난 상승을 했죠. 자, 이렇게 보시면 전부 다 이차전지 관련주가 폭등했다라는 걸 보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자, 그리고 한 종목 더 엔켐이죠. 자, 무려 오만 원에서 삼십오만 원까지 정말 엄청난 폭등을 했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다 이차전지 관련주인데, 자, 이렇게 세력이 받쳐주고 시대적 흐름만 잘 탄다면 정말 엄청나게 상승할 수 있는 이 종목들을 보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제가 정말 자신있게 말씀드린다고 전해드렸죠. 자, 이 종목 보시면 정말 아름답게 매집하는 구간이라는 걸 딱 눈에 봐도 딱 확인하실 수 있겠죠. 거래량도 꾸준히 터져주면서 거래 대금도 많이 들어오죠. 이 안에서만, 이 박스권 안에서만 무려 오조 원의 매집이 됐습니다. 자, 그러면 이거 향후 어떻게 될까요? 저는 백 퍼센트 자신 있다고 말씀드렸어요. 열 배를 보고 있는데 열 배 그 이상도 갈 수 있다고 자신 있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재무제표 문제 없죠. 당연히 문제 없습니다. 자, 그리고 추가적인 호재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진짜 공들여서 이 주식을 자신, 올해 정말 대박주라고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세력이 확실하게 매집하고 확실하게 오를 수 있는 종목, 가장 크게 갈 종목이라고 제가 자신 있게 말씀드리고 또 말씀드립니다. 소소하게 열 배 보고 있어요. 하지만 그 이상 충분히 갈 수 있겠죠. 그 이상 갈 수 있는 엄청난 자료를 내포하고 있고 올 한해 가장 큰 이슈를 가져올 거라고 자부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지금입니다. 지금 매수하셔야 합니다. 저한테 이렇게 개인 번호로 초대박이죠. 그냥 대박도 아닌 초대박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이 종목 바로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손실 중이시거나 목돈이 필요하다, 주식이 두렵다 하시는 분들은 이 종목 꼭 한번 받아보셔야 합니다. 소소하게 열 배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 이상 더 갈 수 있죠. 자, 여기 제 번호입니다. 공일공 이일구구 칠삼칠이 번 부담 없이 연락주세요. 올라가기 전에 잡아야 합니다. 자, 이미 매집이 끝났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연락 주시면 바로 종목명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꼭 함께 하셔서 올 한해 가장 큰 초대박 가져가시길 바라겠습니다.